Go!
전투를 준비해라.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끊겨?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친구.
요. 아, 과연 잘하시려나? 제 해머상사 실력을 안 보셨구나. 제가 진짜 거의 올챔, 진짜 거의 막, 할 줄 압니다. 보세요.
전투 시작.
자, 보여드리죠. 자, 탱커.
10초 남았다.
해머 갓. 간다, 해머 갓. 탑, 누가 강? 누더깅? 누더기가 강? 아무나 가. 어? 오, 해머 초성화 바뀌었네?
가서 나의 골렘을 소환해라.
오. 오. 아, 근데 이 판 좀 핑이 좀 튄다? 좀 많이 튀는데? 해머는 핑이 튀면 안 되는데? 누더기 땡길 수 있음? 땡길 수 있음, 누더기? 땡겼다! 빵! 자, 한 번 쳤죠? 오케이. 게이득. 자, 간다. 해머 상사가. 자, 상대편 지금 나 물만한 캐릭이. 자, 일단 이쯤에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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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공격 개시, 뻥. 깔아놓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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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자, 상대 쪼일 수 있죠. 이 정도면 지금 폭탄 던질 거고 한번 피해놓고. 자, 요거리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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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자, 빠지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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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평타. 다시, 뻥. 아, 잘못했다, 거리. 아, 큰일 났다. 거리를 잘못했다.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자, 일단 지뢰 깔고요. 일단 대놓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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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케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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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영웅들이여, 광산이 곧
옆에 리디짱이 있고요. 자, 백날 맞춰봐라. Z! 걸렸다. 이럴 땐 뻥, 뿅. 자, 필승! 필승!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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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오케이. 사거리 좋고요. 자, 광산이 시작되기 전에 상대방의 피를 엄청나게 빼놨죠. 자, 딜량 볼까요? 1등 아니네? 별로, 이거 뭐야? 예상 바뀌잖아, 이거.
돌아갈
자, 아이고, 우리 포켑님이 별풍선 한 개 선물을 또 해머상사 한번 우라지게 보여드려. 알겠습니다. 보여드리죠. 갑시다. 보여드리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좁은 위치에서 지금 전투를 만들고 있는데, 자, 이거 게이득이죠. 자, 간다. 뻥, 뻥. 아서 쓰자꾸요. 자, 뻥, 뻥. 자, 쓰랄까지. 잘 가라. 오케이. 자, 네 번째 스킬.
성을 선택.
뭐든 좋다. 흡혈 찍자, 그냥. 평타, 평타. 짠. 발라를 위해서 대기, 대기, 오케이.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또 약간 그 해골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또 해골의 이득의 위치를. 자, 미스타권님 저 히오스 뽑히면 별풍선 100개 쏘는데 뽑힐까요? 당연히 뽑히죠. 뭐 당연한 말씀을. 무조건 뽑힙니다. 안 뽑힐 수가 없다 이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자, 뻥, 뻥, 자식아.
너희 앞에 무릎 꿇는다.
해머 상사는 그 거리를 재면서 내가 안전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안전할 수만 있다면 그게 이득이지. 자, 뻥, 뻥. 절대로 시즈 폼을 일단 함부로 하면 안 돼. 밀어 제껴. 오케이? 다시 깔고. 야, 이제 이때 시즈 폼을 하는 거지. 뻥, 뻥. 잡을 수 있을 때 뻥. 아서스 잡고요. 봐봐. 이게 해머폼을 그냥 무조건 하면 안 된다니까? 항상 그 상황을 보고 판단을 완벽하게 해줘야 돼. 요런 판단 거의 뛰어나지 않습니까? 자, 잘하는 해머를 만나면 그 판은 이긴 거라니까? Go. Go, go. 자, 해머의 정석 방송이죠. 그렇죠. 제가 뭐 100% 뭐 어떤 사람들보다 잘할 수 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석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다라는 건. 자, 지금 우리가 막 잡고 있죠? 한번 깔아주고. 이쯤에 막 들어오니까, 뻥, 쓰랄, 쓰랄, 놓쳤어?
적을 처치해.
그럼 이제 이쪽으로 제트를 끼고 따라가. 따라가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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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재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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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고.
너희의 골렘이 드래곤보다 시작.
자, 구슬 좀 까고요. 자, 미리 까줍니다. 까줘요, 그냥. 어차피 지금 Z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들어와도 난 살 수 있어. 다시 풀어주고. 뭐야, 아, 7렙이구나. 아, 7렙. 응치. 자, 간다. 우리 골렘이 쉽게 밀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자, stun good이고요! 자, 다시 한번 슬쩍 깔아주고. 자, 여기서 그냥 뻥, 뻥, 뻥. 자, 쓰랄 잡아, 레가를 잡아주고요. 뻥. 독살? 고맙다, 독살. 각 잡고, 뻥, 뻥, 뻥. 애들이 골렘을 못 치게끔 해주면 돼. 대충 들어왔다가 또 빨아놓고. 자, 이쯤에 잘 잡고, 들어오면 쳐주고, 깨주고. 오케이. 그치. 이거지, 이거. 지금 상대가 아주 그냥 환장하죠? 이러면서 이제 10렙 먼저 찍으면 게임이 산으로 갑니다. 자, 해머 10렙이 먼저 찍힌다는 것 자체가 극혐이거든. 자, 아이쿠, 지뢰 좀 깔아놓고, 각재해놓고, 뻥, 뻥 하다가 제트로 도망가. 바로 도망가. 자, 각이 안 좋을 땐 그냥 도망가면 됩니다. 자, 뭐 굳이 남아서 뭐 대줄 필요 없어. 요대로만 해도 우리가 레벨 10 찍거든. 자, 위쪽은 거의 안전하게 끝났고. 각 좀 재주고 변신. 잡아랏! 잡아랏! 깔아놓고. 짠, 짠. 잡아주고. 이제 골렘을 먹었으니까 또 골렘이랑 한 번 더 밀어주면 됩니다. 올라갑니다, 그냥. 누더기도 있고 리리도 있거든요. 자, 레벨 10. 해머에게 레벨 10이란 엄청난 라인 클리어 능력을 갖고 오게 되지. 네이팜 포격이 정석입니다. 자, 땡기면 개이득인데 대놓고 뻥! 지옥불 받아라! 까놓고. 답답하지 그냥. 못 오겠지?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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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네이팜 포격 딱 해놓고 이제 살짝 빠지고. 먹었잖아. 도망 못 가게 해서 뻥 쳐줘 뒤로. 그니까 그 다음에 다시 네이팜 포격 날려주고, 여기서 일단 쓰랄 빠이. 오케이. 자, 해줍니다. 그냥 잡아줘. 끊길 때마다 쭉 잡아줘. 그 다음에 여기다 네이팜탄 딱 날리면 라인 클리어 질이고요. 자, 여기까지 밀 수 있음. 다시 여기서 다시 해머 각 잡고 뻥 뻥 뽀로뻥 뻥 뻥 뻥 뻥 날려줍니다. 여기까지 깨주고 이제 광산 들어가면 돼요. 아서스가 또 들어오죠. 이거는 해머의 사격거리 안으로 들어간 것 자체가 문제가 있지. 자, 해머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니면 이제 다시 평타. 네이펌탄만 날려대고 지뢰 깔고 들어와봐. 자, 들어와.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선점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죠. 들어오는, 못 들어와. 지금 보여. 보인다니까? 보이는 거 보여. 일단 지뢰만 깔아놔. 귀찮게.
곧 광산이
귀찮게 지뢰만 깔아놔. 지뢰랑 네이팜탄만 여기 던져주고 평타. 여기서 그냥 평타 칩니다. 자, 평타 싸움이에요. 자, 잘 가라! 잘 갓! 다시 이제 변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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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밀어주고요. 오케이? 이러면 거의 이제 게임이 산으로 가죠. 그러니까 해머가 프리 딜각만 잘 되면은 이거는 전투를 지기가 힘들죠. 이거 백골각인데? 느낌이 왔는데 이거? 상대가 우리의 백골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백골 잡고 이번에 그냥 아주 그냥 녹초를 만들면 되니까 혹시 뒤에 올 수 있으니까 깔아놓고. 자, 근데 왜 이렇게 키보드 소리가 커요? 청죽이라서 그래요. 타격감이 좀 있어가지고. 원래 그 게임을 할 때 내가 그 어릴 때 그 오락실 많이 다녀가지고 좀 약간 찰진 게 좋아. 탁탁탁탁탁탁. 근데 키보드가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다 보니 좀 찰진 소리를 좀 즐기고 있죠. 됐어. 갑시다. 이러면서 이제 미드까지 먹어주면 확실히 거의 개이득인 거고. 자, 맡겨주십시오. 야, 쟤들 궁까지 써가면서 먹네? 야, 그럼 진짜 개이득인 게 뭐냐면은 얘들이 지금 궁까지 써서 막은 거잖아. 자, 나 가는 게 좀 느린데? 걸음이 느린 아이라고 들어봤니? 각 잡고 쓰라리든 뭐든 계속 쳐줍니다. 쳐주고 깔아주고. 아서스가 옆에 왔네? 그 다음에 궁도 좀 깔아주고. 자, 탱크 그냥 후리들이에요. 후리들 지금. 아서스 잡고 다시. 아서스 왜 이렇게 안 죽냐? 잡고요. 상대 2명 죽었죠. 자, 갑니다. 그냥 같이 밀어줘. 게임 끝났어 이거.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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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빵. 괜찮아. 걔들도 살려고 하는 건데. 자, 지뢰 맞고 죽게 돼 있어. 잘 가라. 자, 거리 재고요. 됐어. 간다. 자, 아, 골렘이 나오는데 굉장히 약한 골렘이 나와요. 진짜 약해도 너무 약한 골렘이 나와. 이거 게임이 산으로 간다. 자, 우리 골렘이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지뢰도 깔아놓고. 자, 올라가죠. 네이팜탄 던져주면서 자, 자리 잡고 쳐줍니다. 이거 거의 프리딜 각이거든요. 일단 아서스 잡아주고요. 여기서 이제 네이팜 던지면서 계속 쳐줍니다. 쳐줘요. 쳐줘. 풀어주고. 날 칠 것 같으면 빠져야 돼. 포격 대상에 내가 껴있으면 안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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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네이팜탄 변신하고, 이때 이제 같이 나는 여기 좀 까주면 되고. 자, 이거 끝나겠는데 이거? 갑니다. 자, 점사, 핵점사, 네이팜탄까지 흘려주면서 끝나갔죠? 승리! 수고! 네, 재밌게 보시면 추천합니다.